자, 이번 시간은 어, 일차 방정식의 활용 중에 수에 대한 어, 문제 두 번째 시간. 어, 먼저 연속하는 세 짝수와 홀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앞에서는 연속하는 세 자연수나 정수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자연수나 정수는, 연속하는 자연수나 정수는 항상 얼마 차이가 나냐면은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가니까 얼마씩 차이 나요? 일씩 차이 나죠. 자, 근데 짝수나 홀수는 뭐 일, 삼, 오 이런 식으로 가든지 아니면은 이, 사, 육 이런 식으로 가기 때문에 결국에는 얼마 차이가 나는 거예요? 이씩 차이 나는 거예요. 이씩. 예. 자, 그래서 우리가 가운데 수를 x라고 두면은 가장 작은 수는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고 가장 큰 수는 x 플러스 이가 된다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세 짝수의 합이 백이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어떻게 식을 세울 수 있냐면은 엑스 마이너스 이 더하기 x 더하기 x 플러스 이는 백이다 이렇게 식을 세우면 되는 거예요. 방정식을 세우라고 했을 때는. 자, 이 방정식을 풀면 자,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는 없어지고 결국에는 삼 엑스가 되는 거니까 삼 엑스는 백이에요. 그죠? 그러면 x는 삼십사가 되죠. 그죠? 이게 삼십사면 엑스 마이너스 이는 삼십이가 되고 가장 큰 수는 삼십육이 되겠죠. 그래서 세 자연수는 삼십이, 삼십사, 삼십육 이렇게 어, 된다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거기 육 번 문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자릿수 문제. 자릿수라는 거는, 자릿수 문제라는 거는 우리가 좀 이해하고 넘어가야 될 게, 예를 들어서 삼백오십이라는 게 있으면은 각 자릿수에 이 의미하는 어, 숫자가 다르다는 거죠. 여기는 일의 자리이기 때문에 그냥 이를 의미하는 거고, 얘는 오를 의미하는 게 아니고 십의 자리이기 때문에 오십을 의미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삼이라는 거는 백의 자리이기 때문에 삼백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삼백오십이라는 거는 그냥 삼 더하기 오 더하기 이가 아니고, 이게 아니고 삼백 더하기 오십 더하기 이에서 삼백오십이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어, 원리를 이용해서 우리가 푸는 겁니다. 자, 칠 번 문제. 십의 자리 숫자가 오인 두 자릿수래요. 자, 십의 자리가 오예요. 일의 자리는 x고요. 모르니까, 그죠? 자, 그러면은 어, 얘가 의미하는 것은 십의 자리에 오라는 건 오십을 의미한다는 거죠. 그래서 얘가 오엑스라는 거는 오십 플러스 x라는 걸 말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걸 갖다가 십의 자리와 일의 자리를 바꿨어요. 바꿨어요. 이렇게 바꿨으면은 이 x가 의미하는 게 이제 십의 자리로 왔기 때문에 x에다 십을 곱한 십 엑스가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어, 더하기 오. 그래서 바꾼 수가 의미하는 거는 십 엑스 더하기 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근데 이렇게 바꿔놨더니 처음 수보다 십팔이 커졌대요. 자, 그러면은 바꾼 수라는 거는 십 엑스 플러스 오인데 얘는 처음 수 오십 플러스 x보다 십팔이 커졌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어, 이걸 우리가 이 식을 풀어보면은 결국 어떻게 되느냐면은 음, 자, 이항하면 구 엑스가 되고, 자, 원래는 여기가 얼마냐면은 음, 육십팔인데 오를 빼면 육십삼이 되죠. 그죠? 그래서 x는 얼마가 되느냐? 어, 칠이 된다는 거죠. 이게 칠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거는 처음 수잖아요. 그죠? 처음 수는 맨 처음에 오십칠이었다는 거죠. 오십칠. 그리고 이걸 바꾼 숫자는 칠십오. 차이가 얼마예요? 십팔이 되죠. 그죠? 맞네요. 그죠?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처음 수는 오십칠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거기 팔 번 문제 직접 풀어보시기 바랍니다.